저는 쏘카를 팔 년째 이용하고 있는 장기 고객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쏘카존에 차가 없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이런 적은 처음이라 저도 적잖이 당황을 했는데 여행지 쏘카존에서 차가 없을 때 겪은 대응책과 보상 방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아마 인수하는 쏘카존이 다른 쏘카존으로 보이실 거예요. 강원대학교 제육 주차장으로 보이실 텐데 그냥 무시하시고 예약 시간에 맞춰서 동해역 쏘카존으로 가시면 저희가 차량을 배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왜 쏘카 측에서 전화가 왔냐면 제가 원래 이용하기로 했던 베리뉴 티볼리 차량이 그걸 이용하던 고객이 사고가 나서 제 차를 바꿔주겠다, 가격은 동일하고 차량만 좀 바꿔주겠다 해가지고 연락이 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특이사항은 원래 쏘카존이던 케이티엑스 동해역에 그 차가 없으니까 강원대학교 육 주차장에서 차량을 동해역으로 보내주겠다, 대신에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주차비가 발생할 것 같으니 그것만 청구 부탁드린다 라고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조금 이제 그랬지만 뭐 차도 조금 업그레이드 되고 뭐 주차비만 뭐 청구를 하면 되는 거니까 뭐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죠.
없어?
어쨌든 뭐 미리 연락이 온 거니까.
아, 그래?
그래서 뭐 알겠다고 하고 끊고 이제 저는 이제 여행을 친구들과 이제 어 동해역으로 떠나게 된 거죠.
같은 거야.
네, 그렇게 동해역 주차장에 설레는 마음을 안고 도착을 해서 이제 쏘카존에서 차량을 찾는데 어, 좀 차량이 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올리고 있는데
물론 이렇게 주차장이 넓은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구석에 차량이 주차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차들이 많으면 좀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왜 이게 안 보이지?
주차장도 넓고. 근데 이제 세 명에서 찾는데 보일 때가 됐는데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설마 차량을 가져다 놓기로 했는데 안 갖다 놓은 건 아니겠지라는 그런 그 최악의 상황을 생각했던 게 점점 뭔가 현실로 뭔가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흰색 뭐지? 그 차가 지금 없어가지고 전화드렸거든요.
배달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서 해당 부분 다시 한번 확인 중에 있고요.
배달이 안 됐다고요?
해당 부분 저희가 확인되면 아마도 다시 한번 차량 변경을 부탁드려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담원분이랑 통화를 했는데 이때부터 슬슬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아니, 그 배달을 했는데 안 오면은 그러면은 저희가 열 시 이용인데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배달이 안 됐다라는 게 이제 쏘카 측에서도 인지가 된 상황이고 다시 한번 차량을 또 변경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그래서 아니 지금 이제 차량을 한번 변경을 해서 또 왔는데 또 변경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기분이 좀 안 좋았습니다.
이동이요?
저희가 차량 변경 다시 하게 되면 이동도 가능하실까요?
네.
이동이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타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런 식으로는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 상담사가 처리를 안 한 거거나 아니면 배달 자체가 지금 지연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아, 아니 근데 왜 배달이 안 됐죠?
어, 저는 여기서 제일 빡쳤던 게 이제 쏘카 측에서 얘기하기를 이제 전 상담사가 뭐 배달 처리를 신청을 안 했거나 아니면 배달이 지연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처음에는 전화부터 거기서 해야 연락을 달라고요?
근데 이제 백 번 양보해서 일 처리를 실수로 못했다고 해도 왜 미리 알려주지 않았는가를 거기서 제일 화가 나는 포인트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일단은 그러면 연락을 다시 드릴 건가요?
일 처리를 안 했건 배달이 지연이 되던 어쨌든 동해역 주차장에 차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거를 미리 알고 있었으면 저한테 연락을 해줘야 이 시간을 아낄 수 있고 저희도 제 시간을 탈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제가 전화를 하고 나서야 쏘카 측도 알았다는 게 너무나도 화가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알아서 받아주시고 그 발생하는 추가 비용이나 이런 것도 어떻게 보상을 다시 알겠습니다.
뭐 휴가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오는 건데 더더욱 화가 나는 포인트였죠.
아, 그러면은 지연이 아니라 아예 배달을 아, 그걸 안 한 거네요, 아예? 그럼 지연이 아니죠. 아, 그러면 저희 이 시간이랑 택시 이동비랑 뭐 이런 것들 저희 기회비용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뭐 매뉴얼이 있나요? 이거는 처리를 안
그래서 쏘카 측 제안 방향은 동해역 주차장에 차가 없으니까 다른 쏘카존에서 이용해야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 우리 지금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
근데 그 거리가 강원대학교 육 주차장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제안해 주는 게 뭐냐면은 다른 데로 가서 우리가 택시 타고 그거는
택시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인데 거기까지 이제 또 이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보상 방안으로는 어, 쏘카 반납 시간을 무려 연장하겠다.
받아야 된다.
근데 이거는 저희 입장에서 필요가 없는 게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가 두 시였으니까 두 시에서 더 연장할 필요는 없는 거죠.
아, 그거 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출발 시간 이용 못한 시간에 대한 비용 차감을 저희가 제안을 했고요.
이거는 이거는 저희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택시비를 청구해 주시면은 보상해 주겠다.
시간에 대한 할인이랑 열 시부터 한 열한 시까지만 한 시간 분 그거는 시간을 주는 거고, 변경에 대한 추가 비용에 대한 그거 그런 게 있어야 되죠.
근데 이거는 당연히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어, 메리트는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육십 일 안에 사용해야 되는 이만 크레딧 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강원대학교 육 주차장으로 택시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다른 존 가서 그 타는 걸로 같은 차량을 타는 거고, 어, 좋은 위치는 문자로 줄 거고.
좋은 좋은 위치는 문자로 줄래?
강원 육 주차장? 와, 씨, 개머네. 아, 택시 타고 한 이십 분 가야 되네.
그래서 저희는 강원대학교 육 주차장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동해역 앞에서 택시를 탔습니다. 이제 가는 길에 이제 택시기사님이 뭐 여러 가지 강원도에 대한 정보나 저희가 장호항을 가는 중이었거든요. 장호항 근처에 뭐 있고 갈 만한 포인트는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님이랑 재밌게 얘기하면서 강원대학교로 갔습니다. 네, 강원대학교 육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택시비도 쏘카 측에 청구를 해야 되니까 영수증도 같이 챙겼습니다. 네, 주차장에 내리자 원래 배달이 됐어야 될 더 뉴 셀토스가 앞에 있더라고요.
야, 씨. 그치. 이게 왜 여기 그대로 있냐고. 요게 왜 여기 있냐고. 동해 주차장에 없고.
그래서 원래 기획했던 콘텐츠는 쏘카 이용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였거든요.
딱히 이상 없겠지? 아, 이런 거는 조금 많이 튀겼네.
요거는 제가 다음에 따로 쏘카 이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상담원 분과 마지막 좀 통화를 마치고 쏘카 상황 자체는 아쉬웠지만 그래서 상담사 분들께서 최대한 상황을 이해해 주셨고요.
예.
도움을 주시려는 최선의 노력을 해주셨어요. 보상적인 부분이나 뭐 청구를 해야 될 것, 카드사 환불 제대로 됐는지 이런 것들도 제가 여행에 끝나고 나서 제가 또 처리해야 될 상황이라 좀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이제 화나는 상황은 화나는 상황이고 상황이 인지됐으면은 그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어떤 최선의 선택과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게 가장 최우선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무사히 장호항에 도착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이제 업체 측하고 잘 얘기를 해서 받을 건 받고 또 제안할 건 제안해서 최대한 좋은 방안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문제 해결력을 높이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여름철 더위 굉장히 조심하시고, 그때 저희가 도착한 게 팔월 삼일이었는데 굉장히 덥더라고요. 안전하게 휴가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